나왔어. 비행기는 저쪽에 있는데 아직 해가 안 떠서.
음. 어, 비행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언니.
너무
음. 언니, 이거 뭐지? 지금 꾸며요?
할까봐 지금 커피 기다려. 비행기에서 한 게 낫겠지? 어, 이거.
오, 진짜 그거 같다.
마지막,
그, 항공사에서 찍은 거.
그 마지막 창문에서 딱 보면 이 중간 딱 보여.
비행기 덕후. <laughs> 비행기 덕후, 비행기 자랑.
나이 다 먹어가지고.
아, 자꾸 나의.
아니, 나는 어려서는 막 비행기, 자동차 이런 걸 안 좋아했는데, 지금도 자동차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걸 좋아해.
막.
비행기를 좋아해. 나는 내가 비행기 좋아하는지 나중에 알았어.
근데 비행기 그거 하고 싶다 했잖아요. 직업으로.
그걸 나중에 알았지.
아, 그렇구나.
어.
음.
뭐가 달라요? 아, 색깔이 달라.
이게 뭐예요?
신문물.
아, 동전 지갑 대박. 아, 이거 사라 그러는 거구나.
아니, 나 그냥 동전 지갑도 있는데, 이거 맨날, 나 원래 이거 쓰다가 이거 다이소에서 1,000원에 사가지고 맨날, 맨날 여기서 동전 찾는 게 너무 짜증나는 거야.
짱이다.
그래서 하나 질렀어.
그랬겠다.
줄까?
어? 응. 어, 이렇게 달면 귀엽겠다.
어!
뭐?
오, 딱이다.
야, 니 거다.
딱이다, 딱이다.
나 너한테 버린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오, 잘 어울려.
진짜다.
잘 어울려.
아니, 아까 1, 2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구나.
나오겠다 했는데. 우리 잊은 거 아니겠지, 얘네들?
오.
오, 대박.
벌써부터 찍고 있는 거야?
응.
세연이 뭐더라?
아? 아, 라떼, 라떼.
라떼.
아, 고마워.
따뜻한 아메리카노. 이걸 막, 아, 예. 아, 아. 그리고, 빨대요. 빨대. 빨대.
아, 고마워.
아. 아니, 충전이 안 됐네? 충전된다 했으면서.
응? 생각 안 돼? 아니?
시원치 않게 되고.
음. 몇 퍼야?
46.
음. 약간 간당간당한데. <laughs> 어.
잘 먹겠습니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왜 초코 추천했어? 이 집 초코가 괜찮더라고요.
아,
저번에도 먹었는데.
저 밀크티 먹으려 그랬거든요.
나 따라서 지은이가 바꿨거든.
진짜 영화 같다.
<laughs>
아, 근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팔이 왜 이렇게 뻔뻔하게 나 핸드폰으로.
진짜 하얗시다.
오, 진짜.
진짜 하얗게 나오죠. 옷도 이렇게 하얗지?
너도 엄청 하얀데?
어? 아, 나는 약간 노래, 근데.
주머니 잘 안.
진짜 그냥 살짝. 진짜 여기만.
와, 진짜 엄청 하얗다.
마침 내 앞에 장마를 신고 오다니 젊은이야. 여행에.
이거 근데 안에 런닝 양말이에요.
깔았어요? 아, 안 두꺼운 양말?
<laughs> 양말, 런닝 양말 샀어.
그런 용기를 낼 수 있다는 게 부러워.
하하.
너무 발이 아파.
아니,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이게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래도 뭔가 자신 있게 여행에 신을 저 장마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죠? 오.
진짜 많아요, 장마. 근데 여행에는 절대.
아.
지윤아, 너는 환전을 해온 거지?
어, 했어요. 여기 있어요.
끼웠어요?
네.
커져가는 의심.
아, 근데 참, 언니.
<laughs> 커져가는 의심.
자꾸 인천가냐
그 환전 언니
자꾸, 자꾸 뭔가 <laughs> 궁금해지는,
그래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자꾸
찾는 거죠?
자꾸 뭔가 궁금해져.
아줌마도 의심 말도.
어, 약간 의심스러워지고 있어, 점점.
네, 괜찮지 않을까요?
보조 배터리 있어요?
보조 배터리 있긴 해요. 근데 핸드폰이 어차피 오래돼서 100%에도 예, 5년 넘게 썼거든요.
빨리. 아, 그러면 거의 계속 호흡기 달고 살아야 되는.
호흡기, 산소호흡기, 산소호흡기.
진짜 생명 연장의 꿈. 보조 배터리 없이 나갈 수 없는 삶.
진짜 너무 웃기다.
못 나가요. 절대 못 나가.
절대 못 나간다고?
못 나가요.
지훈아, 너 핸드폰 좋은 거 아니니? 내 거보다 좋은 거 같은.
5년 넘어서 못 나가요.
그랬나?
언니 거보다 엔간하면 다 좋아.
그지?
<laughs> 언니 거보다 다 좋아.
그지?
언니 진짜 알뜰하게 오래 써가지고.
선생님 몇 년 쓰셨어요?
아쉽.
저거 저희 짜는 거예요? 어. 니네들 두 명 뒤에 보이면 그때 끼면 되니까.
마지막으로 탄 거 처음이에요.
나 사실 몇 번 있는 것 같은 느낌?
왠지 인정돼.
뭔지.
제 지훈님 그런 경험이 있을 것 같아.
와, 나 순간 깜짝 놀랐는데 다들 그냥 앞에만 보고 쫓아다닐래. 내가 아, 정신을 차려야겠구나. <laughs> 니네 앞장서지 마. 언니 잠깐 한눈판 사이에.
네. 전 너무 잘 따라다녀요. 와, 그 사이에 찍는 거 봐, 진짜 대박.
여기가 베스트샷.
미쳤다.
並びにお座りの間は、揺れに備え、常にシートベルトを緩みのないようお締めください。
Please keep your seatbelt securely fastened whenever you are seated in case of sudden turbulence.
外す場合は、金具の片方を持ち上げてください。
To unfasten, raise the flap.
電波を発する状態の電子機器はご使用になれません。
Please turn them off or set them to airplane mode.
機内は通路を含め禁煙です。化粧室でのタバコは電子タバコ、加熱式タバコ。
In case of emergency, please follow our instructions.
酸素マスクが降りてきた際は、マスクを強く引き寄せ、鼻と口に当てて呼吸します。
와, 너무 못생겼어.
If oxygen masks drop down, pull a mask towards you.
너무 못생겼어. 미쳤다.
Place it over your nose and mouth and breathe normally.
ご自身のマスクなどは外 し、酸素マスクを直接。
사장님 너무 못생겼어요.
네.
도착 예정일 적고 86
한 명이 8, 8, 6, 8, 6, 2요?
우편번호? 우편번호 안 적어도 되고 도쿄도. 도쿄도.
여기서 타면 한 번에 가는 거 아니야? 저기서 타서 저절로 아사쿠사 쪽이어서 저절로 그 환기되는 그
찍으라야.
나는 그냥 사진으로 찍으면 된대.
아까 써 있었어.
그러니까 이쪽인데 게이트선이.
우리가 먼저 어차피 게이트 타러 갈 거긴 한데. 아, 그쪽으로 가요?
AQ선 타러 가잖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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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나는 여기서 받는다고 알고 있었는데 일단 우리 아사쿠사 역까지 가서 아사쿠사 역에서 내려서 받으면 돼.
가서.
次の停車駅は品川です。京急蒲田行きも通過いたします。停車駅にご注意ください。
신기해. <laughs> 신기해.
휠체어 오면 다 막 바꿔줘.
민폐, 민폐.
이제 조용히 해.
진짜 조용히. 매매. 진짜 조용히. 나도 그 영상 생겼어. 시끄럽게 하지 않아. 저 사람 들어보실 수도 있어.
停車駅は品川、泉岳寺です。都営浅草線内、三田。
本次电车是经由都营浅草线、成田 Sky Access 线，开往品川日本桥方向成田机场的机场快特电车。下一站品川站。
이 전철은 시나가와 니혼바시 방면 도영 아사쿠사선, 나리타 스카이 액세스선을 경유해서 가는 나리타 공항행 에어포트 쾌속 특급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시나가와역입니다.
Access line. This train will stop at Mita, Daimon, Shinbashi.
の各駅ご利用のお客様、向かい側3番線27分発の快速成田空港行きにお乗り換えください。
귀엽다. 지갑 꾸미기.
어, 귀엽다, 귀엽다. 아, 잘 나오네. 확실히 멀리 있는 거 안 찍고 그냥 가까이 있는 거 찍는 게 예쁘다.
에에에. 에에에. 뒷면도 꾸미는 중.
뒷면.
얘네 여기 지하철도 습구돼 있어.
네? 스쿠대?
아, 스티커 꾸미기도 돼 있어.
아, 스티커. <laughs> 스쿠.
습구돼 있다고, 습구.
닭고 아니고 스쿠.
어, 습구, 습구. 전철 꾸미기.
아, 그냥 키미테를 붙여야 되나?
또 멀미 멀미하세요?
멀미. 멀미 때문에
언제 아까 비행기?
타기 전에 다 붙일 걸 그랬네.
나이 얘기, 나이 얘기 금지.
아, 아유, 아유, 내가 지금 무슨 얘기야?
모르는 옛날 얘기 금지.
예. 나 오면서 가? 그래야 되겠지? 어. 도쿄 스카이트리 완전 보여.
우와, 대박.
완전 나 저거 처음 봐. 대박 대박. 10년 전에 왔어.
오.
나 비켜서 찍으래.
<laughs>
어, 근데 우리 가는 방향이 여기가 아닌데?
어, 뒤로 가면 육교 있던데.
다리를 건너는 거 아니야?
저거, 저거.
어, 저거. 날씨 이게 무슨 경기야?
와, 날씨 뭐야? 미친 거 아니야? 겁나 따뜻하다, 진짜. 우와. 오오.
저 앞에서 오다이바 탔는데?
오, 대박.
야, 무슨 여름 대박이다, 날씨.
진짜.
그래, 뭘 택시
가면 내, 일로 가면 내 숙소 나오고.
빨리 말해. 그 뭐지? 약간 한 블록 살짝 더 가야 되거든요, 언니네는.
그냥 제가 지도 펼게요.
네. 어, 진짜?
어?
다음에도 좌회전할 거야.
김산마.
전부 여권 주세요.
네.
블랙버스트 7시다.
뭘 보고 놀라신 거죠?
9,000엔 가격.
왜요?
7시, 7시.
아, 7시 하는구나.
1980엔.
음,
9,000엔이면 9만 원
7시 한번 먹어보자.
9만 원이요?
아니야?
9만 원. 이게 돼지가?
부리부리 대마왕 타오리.
이 돼지가.
진짜.
진짜 대단한 돼지네.
1000엔? 할렐루야.
<laughs>
이게 다 그,
과자를 100개 사지.
거의.
저거 여기도 절인데
이제 빨간색으로 사봐요.
응.
지소지라고 보통 절에서 저 뒤가 공동묘지야.
어, 맞아.
그래서 저 나무들 이렇게
어,
이렇게 위패야.
서져 있는 게 다 위패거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인간대로 봉분을 만들잖아.
어,
저기는 집에다가 합가를 시켜가지고, 저기 큰 돌 하나 있고 그
계속 꽂는 거야.
위패를 좋아하는구나.
주변에 다 꽂혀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모셔주는 절.
음. 아, 저게 나무가 다, 어머,
위패, 위패.
그러니까 한 집에 뭐 할머니, 할아버지 누구네 뭐
죽은 사람의 수인가요?
그치, 그치.
이렇게.
다 같은 데다 꽂는 거지.
와, 그렇구나.
이것도 어디 집안에서 관리하는 그런 절인 것 같아.
음. 네, 그냥 지금 하고 있어요.
뭘 눌러? 아, 예, 예, 예.
음.
먹는 걸 찍어달라는 거야.
빠른데 왜 이렇게 사진 찍어. 아, 그러니까 약간 되게 열심히 걷는 스타일?
예.
저 되게 빨리 걸어.
아, 근데 달리기는 못해요.
아, 그건 별개야, 별개야.
달리기 조금, 그쵸?
어떻게 신호등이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지?
별개의 능력이야.
꼬마를, 근데 아, 이거 봐.
진짜.
인형
어머.
모양. 밤에 보면 좀 무서울지도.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여워. 빵 냄새 미치.
와, 미쳤다.
카라멜 냄새 나.
와, 냄새 뭐야? 홀려서 들어가겠네.
맞아, 맞아.
우리가 배고프니까. 그 뭐라도
무슨 집이었어? 라멘?
저기는 라멘이고 여기는 커리고.
여기는 저기 참치덮밥. 여기 지도 가서 메뉴를 사진을 봐봐.
아, 이게 너무
그럼 먹고 싶은 거를 골라.
고르고. 부산이네 동네가 딱 이런 식이더라고. 조용하니.
배터리가 오간대요?
인위적이야. 인위적이야.
번역 보실 분들은
영어 메뉴판 있나요?
그 번역 아까 되는 건 뭐니? 되는 거 있던데?
구글 번역으로.
나 차가운 건데.
이건 그러면 이거 텐자루.
텐자루.
텐자루. 아이.
야채 텐자루.
나 탱.
전 텐자루 먹겠습니다.
가격이 되게 있네.
텐자루.
天ざるを一つ。
4つですね。
はい。
このキノコのピザのそば。
はい、はい。
はい。
はい、すいません。はい。
향만.
맛있을 것 같아.
はい、どうぞ。はい、1200円です。
맛있으세요? 오마이.
나 국물만 그래서 또 드셔보세요. 나중에.
거의 간 보는 수준 아니에요?
가운데 무랑 이렇게 섞어서 먹어봐.
네.
들어줄게, 이거 들어줄게.
아, 이거 약간 일본
같이 있어. 같이.
이런 느낌.
어.
우와.
돈 넣는 거 찍고. 반대.
이건 거울인가? 왜 있는 거지?
거울. 이거 뜯으면 거울.
네.
약간 팩트 스타일인가 보다. 이렇게 넣기 힘들다고?
잠시만.
잘 안 들어가?
왜 이렇게 힘들게 넣어?
나 손이 막 떨려.
들어갔는데?
언니, 제가 이상한가 봐요.
너무 떨리는 거 아니야?
손이 막
수전증이 있긴 한데.
철로.
뭔가 이상하네.
동전 몇 개까지 들어가요?
너무 쉽게 하니까 이상하다.
모르겠어요.
오, 좋아요.
되게 쉽게 들어가는데?
무슨 일이지?
이제 소금빵?
소금빵.
소금빵 고고.
일로 왔잖아.
응.
이제 락현 오빠 없는 틈을 타서 이제 막 가차 막 돌린다고.
아니, 어른의 오락이란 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엄마.
맞아.
와, 딱 200원 있다.
나 200원만 꺼줘. 아싸.
<laughs>
아, 이쪽?
거침없다. 어, 뭐예요?
아노, 고래.
짜자자자.
자자자자, 왜 안 열리냐?
짜자자자.
부실 거다.
아,
아, 귀여워.
원하는 거 나와.
뭐야?
집게야, 집게.
아, 집게였어?
어, 귀여워. かわいい.
오, 귀엽다.
여기다 달아.
아, 진짜로.
かわいい.
뭐.
かわいい. 다른 거 먹을 사람 있나?
이거, 네, 시오 메론빵.
메론?
어, 그 소금 메론.
맛있겠다.
메론 맛있겠다.
소금 메론빵이에요, 대박.
이거 앙버터.
어. 아, 이거는 이거는 그 뭐냐, 햄 들어간 거라서.
햄 계란 샌드위치.
아침에 먹었어.
나는 그냥 소금빵 먹을래.
그냥 소금빵 나눠 먹고.
가자.
아, 이거.
안녕하세요. 시오빵 메론? 메론. 메론. 앙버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메론.
감사합니다.
시오 3개랑 앙버터 하나 샀거든요?
메론 한 입만.
어, 언니 먹어봐요, 먼저.
와.
오, 따뜻해.
찢어. 버터가 제대로네.
줄 서야 되나? 사람 많네.
많다, 많다.
플레.
야, fruity.
아, 후르츠.
난 요거 먹을래.
One? Oh, one.
아이스?
Only hot.
그럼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ハンドブリューコーヒーでリリパです。とコーヒーアイスアメリカーノ。
응, 네. 어, 따로, 따로, 따로 결제인데. 어, 어.
아, 따로 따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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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Sorry.
Each other?
Hand brew coffee.
네.
어, 저거 뭐야, 명함이야?
아, 설명하는 거. 응, 응.
아메리카노 한 입 먹을래요? 어, 내려놓을게. 맛있어.
このドライフルーツは最後柔らかくなったところ、楊枝で召し上がっていただけます。
안에 상황 좀 볼게.
어, 아, 아직 안 오는 거.
이거 다 줄이야.
어메나. 와.
아니, 안 왔나 봐. 아직 안 왔지.
그냥 이상하게 오늘은 기다려도 너무 재밌는 거 있지. 희한해. 고르기가 쉽지 않아.
음.
근데 나는 입덧을 한식 양념 입덧을 했거든.
어.
그래서 그러니까 뭐 마늘, 고춧가루 막 평소에 즐겨 먹던 그런 매운맛 나는 한국
마늘 이런 거예요?
그런 걸 못 먹었어?
소스나 뭐 찌개나 국물이나 라면이나 막 그래서 그냥 빵 먹거나 약간 파스타 같은 거 약간 그런 거 먹고 애들이 막
그럼 뭘 먹었어? 빵. 햄버거 먹었어, 햄버거.
애가 햄버거도 약간
햄버거도 나는 이제 새우버거만 먹었어. 롯데리아.
몰라 햄버거도 잘 못 먹었던 것 같아.
너 되게 심했구나.
나 엄청 심했어. 나 낳기 직전에도 토했어.
나도 전날에도 새우빵 먹다 다 토했어.
어, 소름 끼쳤어.
낳기 직전에 김말이 먹고 토했어. 김말이.
그리고 낳을 때도 토하면서 낳았어.
아 진짜. 근데 애 낳고 나서 바로
<laughs>
바로 미역국 드링킹.
미역국이랑 김치를 먹을 수 있게 됐어.
어, 진짜요?
어.
어.
어,
아, 미친. 그러니까 내가 입덧에 낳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낳고 나서 바로 괜찮았어.
와. <gasps> 어머, 너무 심한, 신기하다.
낳을 때 그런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되게 막 기뻐. 웃어. 그래서 거기 애 낳는데 웃었어. 피 막 닦고 있는데.
난 안 그랬는데.
피 막 닦고 있는데 막, <laughs> 제가 애를 낳았어요.
아이씨. 나 제정신 아니야. 제정신 아니야.